안녕하세요. 백우산산나물TV 자연농부입니다. 오늘은 백우산산나물에서 쓰고 있는 두 번째 유박이요. 유박도 종류가 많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제 트랙터에서 칠 수 있는 알갱이가 굵은 유박과, 그리고 저희가 지고 친다라고 얘기하죠. 비료 살포기로 치는 굵기가 또 작은 유박이 있는데, 지금 백우산산나물에서 쓰고 있는 두 번째 유박, 그러니까 굵기가 작은 비료 살포기로 쓰는 유박은 어떤 유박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백우산산나물에서 쓰고 있는 두 번째 퇴비 유박이에요. 자, 유박이다 라고 얘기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갱이가 펠릿 같이 생긴 그런 걸 생각하시는데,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유박 같은 경우는 비료 살포기로도 쓸 수 있는, 그러니까 비료만한 알갱이로 이렇게 되어 있는 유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 보시면 여기도 유기질 60% 이상, 그리고 질소, 인산, 가리가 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얘기하는데, 이거는 3%, 4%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예요. 보통 사용 방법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여기에 보면 작물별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런데 이거는 지금 일단 현재 산채에 쓰기는 조금 다르게 저희가 사용하고 있고요. 사용하실 때 조금 유의할 게 있어요. 그 알갱이가 큰 유박 같은 경우는 이 비료 포대 안에서 발효가 되더라도요, 우리가 조금 뭉개 가지고 바로 그냥 그 트랙터 살포기로 살포를 할 수 있는데, 비료 살포기 우리 메고 치는 그 아이 같은 경우는 물기가 묻어버리면요 막혀가지고 안 나가거든요. 그리고 또 의외로 지금 여기 보고 있는 이 유박 같은 경우는 물에 엄청 약해요. 자, 물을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와 실제 얘 지금 현재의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요. 잠시만 같이 가서 보실게요. 오늘 작업 중 나온 아이인데요. 이게 지금 겨울인데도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눈이 녹고 하다 보니까 포대가 조금 찢어져서 물을 먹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물을 먹게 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, 원래는 이거 보이세요? 원래는 요렇게 알갱이로 요렇게 돼 있어요. 알갱이로. 그러니까 요 상태이기 때문에 비료 살포기에서 그냥 쏘시면 다다다다닥 나갈 수 있는 상태인데, 이게 물을 만나잖아요. 물을 만나면 여기 안에 오른쪽 보면 무슨 진흙같이 변해 있죠. 진흙같이. 쉽게 얘기해서 떡이 돼버려요. 떡이. 근데 이게 떡이 되는 게 문제가, 떡이 단순히 돼가지고 그냥 흐른다 이러면 상관이 없는데, 또 생각보다 바람이 불거나 이러면 빨리 굳는 또 성질도 있거든요. 지금 옆에 붙어 있는 거 보면 놔뒀는데도 지금 다덕다덕 붙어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관리하는 게 조금 힘들어요.
그리고 또 이렇게 한번 떡이 되고 나면요, 실제로 살포하기도 엄청 힘들어지고요. 비닐하우스나 산에다가 칠 때는요, 어쩔 수 없이 비료 살포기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 작은 유박이 더 효율적이기는 한데, 큰 그 알갱이 펠릿같이 굵은 유박보다는요, 얘가 또 관리하기는 조금 힘들고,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조금 빨리 쳐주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 라는 것도 생각해 주시면 좋겠네요. 펠렛같이 굵은 유박과요, 제가 오늘 보여드린 저렇게 비료같이 얇은 유박 두 가지 다 어쨌든 그 사용하는데, 그러니까 밭에다가 뿌렸을 때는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더라도요, 두 개가 어떻게 사용되는 거고, 그리고 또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요. 짧은 영상 올리는 거니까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같이 많이 고민하시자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